뼈와 척추에 대한 만가지 처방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본청만척의 진행을 맡은 정형외과 전문의 우영합니다. 오늘은 허리 디스크, 척추관 협착증과 헷갈리기 쉬운 하지정맥류 및 하지불안증후군에 대해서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이런 질환은 척추 질환과 반드시 감별이 필요하고 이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디스크와 헷갈리는 종아리 통증이라는 주제로 그 강의를 준비해봤습니다. 하지불안증과 하지정맥류에 대한 내용을 위주로 처음에 왜 다리가 아픈지에 대한 개론적인 내용과 그 다음에 하지불안증 그리고 하지정맥류에 대한 내용과 밤에 경련이 나는 경우도 흔히들 있으시거든요. 그 경련이 왜 이렇게 나는지 치료에 대한 내용을 주제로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종아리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 이제 정강이가 아파서 많이 오시죠. 대부분 허리 협착증이나 디스크가 제일 많긴 한데 그 외적으로 다른 병변에 대한 감별에 대한 내용을 가져봤습니다. 정강이 하면 이제 보통 이제 비복근이라고 해가지고 종아리 뒤쪽에 있는 근육이죠. 그 근육 자체가 밤에 땡기거나 저리거나 경련이 일어나는 질환을 말하는 겁니다. 자기 전 다리에 불쾌한 느낌이 드는 하지불안증후군, 하지불안증후군. 그래서 다리 자체가 좀 불안하다는 그런 의미를 내포한 그런 명칭인데요. 하지불안증후군은 움직이지 않을 때는 다리에 불쾌한 감각 그리고 통증이 나타나는 증상인데 이 움직이면 증상이 완화되는 특징입니다. 그래서 밤에 자다가 뭐 다리가 근질거리는 느낌, 그리고 벌레가 기어가는 느낌, 다리가 당기고 저린 느낌. 물론 이제 당기고 저린 느낌은 이제 허리 디스크 자체가 있는 경우도 생길 수 있는데 하지불안 증후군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밤에 주무시다가 뭐 경련이 갑자기 나는 경우 있죠. 그래서 뭐 종아리 근육 자체가 좀 갑자기 마비되는 듯하게 증상이 생기면서 저린감이 생기는 게 하지불안 증후군이고, 자가진단법은 이제 가만히 있을 때 다리 통증이 생겼는데 움직이면 괜찮아지고 감각이 이상하고 특히 밤에 증상이 악화되고 잘 때 안절부절 못하는 경우, 국제 하지불안 증후군 연구에 생긴 그런 자료인데요. 어쨌건 이런 증상이 있으면은 하지불안 증후군 좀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뭐 외국의 자료인데 마찬가지로 느낌, 벌레 기어가는 느낌, 그리고 불안한 느낌과 함께 가렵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뭐 그런 증상이 생기는 게 하지불안 증후군입니다. 이 원인이 보면은 도파민 부족이죠. 그 신경 전달 물질 가운데 도파민, 스트레스, 임신, 호르몬 변화, 내과적으로는 당뇨랑 빈혈, 심부전이 있어도 증상이 생깁니다. 수면장애라니까 밤에 잠을 잘 못 잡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리가 그 통증도 있고 가려워서 깨어나게 되니까요. 그리고 족욕과 가벼운 운동 등으로 생활 습관을 관리하면 좋아지고요. 이 증상 호전되지 않을 때는 약물 치료, 뭐 치료약이 한 두 가지 있거든요. 보시겠습니다. 하지불안 증후군, 그러니까 철분 부족하고 도파민이 부족해서 하지불안 증후군이 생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 체내에 있는 철분 양 자체가 하지불안 증후군 환자들은 좀 낮게 됩니다. 그래서 철분은 뇌에서 도파민을 만들 때 필요한 그런 성분인데 이 자체가 부족하니까 도파민이 생성이 덜 되고 그래서 하지불안 증후군이 생깁니다. 호르몬 자체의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왜 생기냐? 아까도 말씀드린 임신, 비만, 담배, 그리고 빈혈, 그리고 신경 쪽에 질환이 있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고, 그리고 그 리뷰 논문을 갖고 온 건데요. 생활요법이 어떻게 되냐? 따뜻한 물로 목욕하고 마사지해서 근육을 풀어주고, 냉찜질, 온찜질을 교대로 하고, 수면 취하고, 스트레칭하고, 그리고 카페인, 초콜릿 커피를 섭취를 줄이고 술, 담배를 줄이는 것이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방금 이제 본 질환은 하지불안 증후군이고 이제 협착증입니다. 허리 통증을 동반하는 추간판 탈출증, 협착증, 가장 많은 질환이죠. 다리 통증에. 그래서 추간판이 탈출되게 되면 다리가 찌릿하고 당기고 감각 이상이 있고, 원인은 잘못된 자세, 노화, 습관의 영향. 협착증은 앉아있을 때는 괜찮다가 걸으면 이제 많이 심해지죠. 누워있을 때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선천적으로 좁은 경우도 있고 노화로 협착증이 심해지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추간판이 안쪽에 있었는데 뒤로 밀려나온 게 추간판 탈출증이면은, 협착증은 신경 통로가 좁아지는 그런 병입니다. 이게 나가는 신경, 내려오는 신경이 한마디 좁아져 가지고 통로가 막혀있는 질환이 협착증이죠. 비교한 내용 보시면 주로 디스크는 20대, 100세 노인까지 생길 수 있고, 협착증 50대, 숙이면 아프고 협착증은 숙이면 편해지죠. 그리고 오히려 걸으면 편해지는데 쉬었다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다리 올리면 통증이 있고 다리 올려도 통증이 없다. 협착증과 디스크에 대한 내용을 비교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다른 질환, 그 앞에 두 가지 알아보고 뒤에 두 가지 알아봤는데요. 이게 혈액순환 계통의 질환인 손발이 차고 저린 증상 나타나는 레이노 증후군, 손가락 끝 자체가 파랗게 변하는 증상이 생긴 레이노 증후군인데, 이게 추위라든지 심리적인 변화로 손가락 발가락이 발작적으로 수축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한랭 자극, 추운데 많이 노출되거나 심리적으로 뭔가 불안하고 하게 되면은 이 혈관 자체가 수축하면서 피가 원활하게 흐르지 않아서 피부 자체가 창백해지고 푸르스름하게 변하는데, 원인 자체 없이 1차적으로 발생한 1차성 레이노 증후군이 있고, 루푸스, 류마티스, 그러니까 류마티스 계통 자가면역 질환이죠. 이걸로 발생하는 2차성 레이노 증후군도 있습니다. 이렇게 마치 손 자체가 빨개졌다가 하얘지게 되는 병변이고요. 순서로 보게 되면은 처음에 이렇게 있다가 파래지고 빨개지고 이제 아예 하얘지는 그런 증상으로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피부가 이제 여러 가지 질환인데 피부 경화증이라고 있고요. 두껍고 그리고 단단해지고 혈액순환도 잘 안 되는 거고, 아까 루푸스랑 류마티스 질환도 이제 레이노 현상이 생긴다고 했죠. 그리고 우리가 죽상동맥 경화증, 피부 자체, 혈관 자체가 좀 탁해지는 건데 이런 것도 혈관 자체가 좁거나 두꺼워지고, 버거시병, 혈관병인데 이걸로 인해서 혈관 자체가 폐쇄되는 현상, 그리고 갑상선과 혈관 자체의 문제도 레이노 증후군을 유발하게 됩니다. 일단은 추위에 노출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생활습관 교정이 필요하고 장갑을 반드시 착용하고요. 약물 치료는 여러 가지 약이 있는데 혈관 수축하는 약물 자체를 배제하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피임약이라든지 알레르기약, 다이어트약이 좋지 않고요. 그리고 외과적으로는 교감신경, 신경 자체를 좀 절제해가지고 증상을 호전시켜준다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하는 거는 좀 본 적 없고 혈관외과에서 많이 하시니까 이런 식으로 교감신경 차단을 하게 되면 증세 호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푸르스름한 혈관이 보이는 하지정맥류 제일 많죠. 아까 정맥류 질환, 척추 질환 환자의 한 20% 정도는 하지정맥류를 동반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경우는 발목 부종, 피부염, 피로감, 종아리 통증이 생기고, 이 판막 기능, 그러니까 뭔가 피 자체를 역류를 막아주기 위한 판막 자체가 제 기능 못하니까 역류하면서 만성적으로 저류하니까 하지가 부종 생기고 궤양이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잘 올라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판막 기능 자체가 안 되니까 바깥으로 부종이 쌓이면서 다리가 두꺼워지는 그런 병이죠. 피부색도 변하고 결국 궤양까지 생기는 병이 하지정맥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밖에도 뇌졸중, 발목 터널 증후군, 말초신경병증, 자간신경종 등이 다리가 저린 증상을 보이는데, 이게 신경이 내려가는 이 터널 지나가서 발목 족부, 족저부 아래쪽으로 신경 자체가 눌려서 생기는 발목 터널 증후군도 있고요. 지간신경종이라고 신경 자체가 이렇게 물혹처럼 생기는 병이 있습니다. 이것도 발바닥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 통증의 원인이 왜 생기는지 알아봐야겠죠. 제일 많은 부분이 협착증과 디스크입니다. 열에 한 8명 정도, 80% 정도는 협착증과 디스크로 인한 방사통이고요. 그다음에 혈관 문제는 한 1에서 20% 정도, 정맥류하고 말초혈관 질환, 나머지가 하지불안증후군 등의 질환이 3% 정도 되고요. 나머지 이런 그 치료에 대한 시작은 원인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치료 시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개괄적으로 알아봤습니다. 물론 디스크 협착증은 이제 많이 다뤘으니까 포커싱 두는 게 이제 하지불안증후군 그 정맥류에 대해서 하나씩 보겠습니다.
하지 불안 증후군, 하지 불안증, 신경과에서 많이 상당히 다루고 있는 질환이고, 이게 정형외과에서 관심을 두는 이유가 다리 통증으로 정형외과라든지 척추외과를 내원하셨을 때 감별이 안 되거나 수술을 해도 호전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알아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증상, 밤에 양다리를 움직이고 싶은 통증, 아프거나 벌레 기는 느낌, 상당히 불쾌할 것 같은데요. 잠을 못 주무시겠죠? 이렇게 양다리 움직이고 싶은 느낌 때문에 잠이 들기 힘들고 국내 유병률이 꽤 높습니다. 한 7, 8% 정도, 6에서 8% 정도인데 꽤 많은 환자분들이 이걸로 인해서 수면장애도 있고 불편감을 느끼시고 만성적인 불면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리가 좀 계속 움직여야 좋아지는 느낌이고요. 네 가지 필수 질환 그 증상이 나타나는데, 보면 다리가 움직이고 싶은 충동 게 있고, 다리를 움직이지 않을수록 불편감이 증가되고 움직이면 증상이 좀 호전됩니다. 그리고 밤에 특히 증상이 악화되고, 여기 아까 말씀드렸지만 도파민, 철분이 부족하면 도파민이 부족해지고 이래서 하지 불안 증후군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내과적인 질환은 빈혈, 신장 기능, 말초신경염, 그리고 약물 자체가 하지 불안 증후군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항도파민제, 그리고 항히스타민제, 항우울제 이런 것들 오래 드시는 분들은 이런 하지 불안 증후군도 생각하셔야 될 거예요. 환자는 치료하면 대부분 7, 80% 좋아집니다. 무조건 약을 바로 쓰는 건 아니고 대증적 치료로 호전 볼 수 있는데, 어쨌든 불면증도 초래하고 우울증도 높기 때문에 빨리 치료해야 되고, 저는 이제 많이 심하신 분들은 대증적 치료보다 약물 치료 많이 하는데, 도파민 보충해준 약이라든지 흥분 감소시켜주는 약, 아까 리킵정이나 미라펙스정을 사용하게 되면 증상 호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면 시간을 규칙적으로 하고 음주나 지나친 흡연을 피하고 카페인을 피하고 과식을 좀 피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불안증후군 한번 보겠습니다. 벌레가 기어나는 증상, 불쾌한 감각 혹은 다리 움직이고 싶은 욕구, 그리고 주무르면은 좋아지고 밤에 심해지고, 그래서 이런 다리나 종아리 부분에 뭔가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불편감이 생긴다면은, 수면장애가 생겼으면은 하지불안증후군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원인, 비슷한 얘기지만 철분 부족, 도파민 부족 이런 식으로 생기는 거고, 혈액 공급이라든지 말초 신경 손상이거나 빈혈, 신장병, 전립선염, 방광염 등도 악화시킬 수 있고, 카페인이라든지 너무 추운 곳에 노출될 때도 증상이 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종아리 부분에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증상이 생기고 다리 자체가 불편해집니다. 벌레가 기어가고 안에 좀 터질 것 같은 느낌, 옥죄는 느낌, 그리고 한 50% 정도는 팔에도 증상이 생긴답니다. 목 디스크처럼 이제 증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진단은 다리가 불쾌한 감각이 있고 움직이고 싶고, 그리고 저녁에 심하고 주무르면 좋아지는 그런 증상입니다.
제일 그 치료로 해볼 수 있는 게 자기 전에 발다리 마사지, 족욕, 그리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는 게 좋을 거예요. 이렇게 해도 호전 없다 그러면은 철분제를 보충해주고, 그리고 약 자체가 도파민, 항도파민제 이런 거는 끊어보시고, 그래도 안 되면 리킵정이라든지 미라펙스정을 드셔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불안증까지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하지불안증이 아니라 정맥류, Varicose vein not restless 이런 식으로 제목을 지었는데, 이게 하지불안증인 줄 알았는데 막상 보면은 혈관 자체의 문제인 경우도 있거든요. 보겠습니다. 제목이 하지불안증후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하지정맥류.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그 대표적으로 혼동되기 쉬운 질환이죠. 하지정맥류. 그래서 혈관 자체가 정맥이 순환 자체가 돼야 되는데 심장으로 올라갈 때 역류하지 않도록 판막 자체가 망가지면서 갔다가 역류하지 않도록 그냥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역류가 되면서 이제 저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다리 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엄청 두꺼워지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판막 자체가 이제 부전이 생기면서 다리 자체가 엄청 두꺼워지는 거죠. 손상된 판막이 왼쪽이면 오른쪽은 정상이 왼쪽이면 오른쪽이 손상된 거고, 이런 식으로 판막이 역류돼서 생기는 거고요. 부종, 그 무거운 다리 느낌, 종아리 통증, 혈관 도출, 그리고 찌릿한 느낌, 야간 경련과 가려움증, 이런 것들이 이제 증상을 악화시키고, 서 있거나 장기간 앉아 있는 그 직업을 가지거나 격렬한 운동을 즐기는 그 분들 같은 경우는 하지정맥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화, 비만, 임신하고 좀 많이 생기죠. 이런 질환들이 이제 하지정맥류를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장기간 서서 일하시는 분들 이제 하지 쪽에 정맥류 생길 수 있고, 임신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초반에는 압박 스타킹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약도 좀 써보고, 안 되면 레이저랑 고주파 치료하는데, 안 되면 이제 고주파 열 카테터로 이렇게 좁아진 통로를 이제 역류하지 않도록 넓어진 자꾸 그 저류되는 그런 정맥을 이제 붙여주는 거죠. 테이프로 붙여주거나, 이게 모 회사의 이제 그런 업체 기구인데 이런 식으로 풀같이 붙여주면 정맥 자체가 붙어가지고 증상 자체가 호전되는 그런 질병입니다. 그래서 하지정맥류, varicose vein, 다리 피부 바로 밑에 보이는 정맥이 늘어져서 피부 밖으로 돌출돼서 보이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그 팔다리에 분포한 정맥 자체가 큰 깊은 곳에 있는 심부정맥이 있고, 표재정맥으로 바깥에 있는 게 있는데 그 두 개 연결해주는 이제 관통정맥이 있거든요. 그 정맥에서 어쨌건 그 정맥 중에 바깥에 있는 정맥, 가장 바깥에 있는 정맥 자체가 돌출돼서 보이는 것이 하지정맥류고, 이게 오래 서 있으면은 그 정맥 벽이 얇아지면서 판막도 손상되고 심장으로 가는 혈액 자체가 역류해서 정맥이 피부 밖으로 보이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심부정맥이, 여기가 심부고 이쪽이 바깥쪽 이제 표재정맥이죠. 이런 여기가 이제 관통정맥이고 여기가 지금 두꺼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다면은 이제 증상 자체는 발이 무거운 느낌, 그리고 쉽게 피곤해지는 것 같고 새벽에 종아리가 저리거나 아프거나 잠을 깰 수 있다. 아까 하지불안증후군이 좀 비슷하죠. 이런 식으로 혈전을 통해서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남자보다 여자에 좀 흔하고 임신 이후 그리고 출산 이후에는 더 좋아지는데, 어쨌건 여성 호르몬 증가 자체로 혈관벽도 약해지고 정맥압 상승으로 체중 증가로 인한 하지 정맥류가 생길 것 같습니다. 초음파랑 CT로 볼 수 있거든요. 이게 초음파 검사, 정맥류를 진단하는 거고, CT 이렇게 해서 하지정맥 자체를 보는 그런 검사입니다. 도플러 검사하고 CT venography 이런 걸 할 수 있고요. 일단 처음에 압박스타킹 먼저 사용하고 붓지 않은 약, 부종 제거하는 약을 쓰죠. 그렇게 해보고도 안 되면은 경화요법, 그리고 레이저 치료, 안 되면 수술까지 하는데 수술은 잘 안 하더라고요 요새. 그래서 이렇게 관 넣어서 그 늘어난 걸 막아주는 거고, 직접 열어서 수술하는 경우죠. 스트리퍼로 제거하는 겁니다. 합병증으로는 하지가 이제 붓고 착색되고 궤양도 될 수 있는데 습관적으로 다리를 꼬지 않는 것이 관련이 있고 체중 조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제일 많이 있는 하지 불안증후군과 하지 정맥류에서 알아봤고요. 야간 경련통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헬스조선 기사 있네요. 밤마다 쥐나서 잠들기 두려워요. 성인 60%는 이제 야간에 다리를 경련 경험합니다. 저도 가끔 자다가 왼쪽 정강이 좀 많이 그런데 저는 협착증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증상이 보이긴 한데 어쨌건 자다가 경련 때문에 이게 잠이 깨져. 다리를 움직일 수 없어가지고 한 10여 초 정도 근육 경련이 있다가 이후에 풀리기도 하는 그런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요게 이제 성인 같은 경우 60% 정도 경험하고, 경련 자체가 좀 괴롭지만 자다가 잔류 통증도 있을 수 있고요. 불면증도 이어지고, 이게 전해질 불균, 마그네슘 부족하죠. 그리고 혈액 푸는 그 순환 자체가 안 될 경우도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 경련. 그래서 혈액순환 안 될 경우 다리를 좀 올려놓고 주무시면 좀 나을 것 같은데, 어쨌든 다리 근육의 산소 부족, 전해질 불균형이 이 증상이 생기는 거고, 특히 마그네슘, 눈이 떨리거나 다리 경련이 생기는 마그네슘을 좀 부족하다고 보실 수 있죠. 왜 하필 밤에 잘 생기는가? 밤에는 이제 누워서 생활하기 때문에 근육 자체도 좀 짧아져 있고, 그래서 수축이 없어서 더 짧은 그 경련 그 자체가 안 생기기 때문에 근육 자체가 좀 모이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세포 중에 근방추 세포라고 있긴 한데 요게 전달이 잘 안 돼서 경련이 생기는 거고, 밤에 이 수축된 종아리 근육을 이완시키지 못해가지고 경련이 막 생기는 거죠. 정강이 그 비복근 자체가 이렇게 많이 경련 생기면서 종아리 근이 되게 아픕니다. 저도 몇 번 경험해봐서 알고 있는데, 이 원인, 제가 협착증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협착증도 원인일 수 있고, 이게 없으면은 뭐 보통 이제 하지정맥류, 그리고 간이 이상하거나 신장이 불편하시거나 임산부, 그리고 미네랄 부족, 혈액순환 안 되는 경우 생길 수 있으니까 경련이 자주 되시면 원인 자체를 참 파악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1, 2주 한 번 정도 경험이 있으면 상당히 불편하죠. 수면장애가 생길 거고, 그래서 병을 찾아서 원인을 찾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게 예방입니다. 예방. 자기 전에 그 정강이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운동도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마그네슘 보충. 보니까 뭐 그 합성 마그네슘 말고 뭐 천연 마그네슘도 있더라고요. 그거도 좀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진통제 자체는 도움이 별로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마그네슘 부족할 때는 이제 눈도 좀 피곤하고 떨리고 예민하고 잠 못 들고, 바나나, 아보카도, 아몬드. 저는 아몬드 많이 먹는데 바나나라든지 아몬드를 좀 손쉽게 접촉할 수 있으니까 많이 드시면은 경련 예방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운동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정강이 근육 펴주는 거, 무릎 펴고 종아리 늘리기. 자세 자체가 벽을 대면서 이 다리 자체를 지금 펴주는 거죠. 스트레칭 해줘가지고 우측에 있는 다리 근육을 펴주는 거고, 양 손을 벽에 기대고 앞다리를 구부리고 앞쪽 다리 종아리를 최대한 늘려주는 거. 비복근, 아킬레스건을 늘려가지고 경직된 종아리를 풀어주는 거죠. 발목도 유연해지고 종아리 자주 쥐가 나는 사람에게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자에 앉아서 발 뻗기, 앞쪽 근육을 좀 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뻗어서 앞쪽으로 쭉 뻗어주면 이 전경골 앞쪽으로 그 근육 자체가 좀 펴지는 건데, 이게 최대한 뻗어서 정강이 부위 스트레칭 해주고, 많이 뛰거나 걷거나 하는 사람들은 전경골근, 앞쪽에 있는 경골근인데 여기 피로가 많이 쌓였으니까 이 자체를 좀 풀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발목 돌리기, 이것도 좀 쉽죠. 발목에 인대 불안증이 있는 경우라든지 이것도 많이 도움이 되는데 세라밴드를 사용해도 되고요. 그래서 수건을 말아서 넣어놓고 원을 그리면서 돌려줍니다. 그래서 발목을 돌리면서 정강이 부위에 근육을 스트레칭할 수 있어서 움직임도 효과적이고 약해진 부위를 강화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성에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야간 경련통. 그래서 이 하지 방사통의 원인을 먼저 보겠습니다. 제일 많은 게 척추로 말씀드렸죠. 협착증과 디스크가 80% 정도 되고, 그 병에 대한 진단을 일단 제일 먼저 찾아봐야 되고요. 만약 다리가 저린데 그 메인이 되는 걸 보지 않고 뭐 예를 들어 3% 정도 되는 뭐 하지 불안증을 먼저 보거나 아니면 하지 혈관 자체 문제를 보는 것보다는 큰 그림을 먼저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척추 질환이 아닌 경우는 혈관 문제인 경우 시술이 필요한 경우도 가끔 있으니까 가끔 수술도 한다고 말씀드렸죠. 시술에 대한 감별 여부를 확인해 보는 게 필요할 것 같고, 하지불안증은 이런 시술과 수술 말고 약물로 좋아질 수 있고 생활습관 개선으로 좋아질 수 있으니까 이에 대해서는 진단을 정확하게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마음에 진단을 자꾸 미루거나 일반적으로 그냥 물리치료 받는 것보다는 이렇게 정확하게 진단하고 치료받아 보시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하지 불안증과 하지 하지혈관의 문제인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